주세요. 주세요.
화이팅! 샷.
네, 에임 좋네.
몇 메타인가요? 구십오요? 야, 백이십은 쳐야겠다 이거. 어, 좋은데? 뭐야? 정말 이게 찐 교정이지. 너 그렇게 잘 치면 어떡해. 나 할 거 하고 있다고.
나도 할 거 하고 있어.
아, 아 거짓말 치지 마. 할 거 하는데 어떻게 샷이 그래?
아, 나도 진짜 할 거 하고 있어.
할 거 하는데 샷이 어떻게 그러냐고.
겨드랑이 최대한 붙이고 원래 원래 약간
아, 너 원래 하던 대로 치는 것 같은데.
근데 필드에서는 그래도 그냥 그 느낌 기억하면서 치는 거.
응. 아, 지금
뭐 신경 쓰고 있어?
내가 임팩트 때 이렇게 벌어져.
어.
그러니까 들리면서 벌어져. 그거를 이렇게 모아서 모아서 당겨야 돼.
어, 뒤에 티 맞는데. 어, 뛰면서
<laughs> 모아서 이렇게 이렇게. 저한테 물으시는 거예요?
<laughs> 어디 봐야 돼?
왼쪽 아닙니까? 몰라요.
왼쪽이라고?
찍은 건데요. 와, 홈라이였어? 나이스.
잠깐만.
백팔십육에 맞바람. 와우. 좋아.
오, 야, 좋아. 아, 근데 크겠는데?
아, 맞바람, 맞바람.
셋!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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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이, 오, 이.
들어간 줄 알았네.
됐다. 아!
나으. 와, 샷.
와우, 샷. 뭐야, 제스처 뭐야?
로리 맥길로이 보여주세요. 로리 맥길로이. 사 번입니까?
네.
와, 로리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어, 백스윙 때 안 쏟아지게 어깨가 밑으로 안 내려가고 유지 가는데 백스윙 하프까지만 들어요. 하프까지만 들고 이렇게 벌어지면서 내치던 거를 아무래도 쪼아주면서 밑으로. 근데 여기 맨날 손 밀고 나가니까 손 안 밀고 나가게 안쪽으로 이렇게 스쿱 느낌으로 하고 빠져나갈 때는 멋있게. 몰라요. 그냥 너무 많아요 할 게.
어떻게 쳐요?
그래 이러니까 못 치죠 지금. <laughs> 지금 근데 이것만 다 된다면은 잘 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언젠간.
채를 잘못 가져왔어.
뭔데?
칠 번.
몇 미터인데?
백육십에 아까라.
오 번 빌려줄까?
오 번?
어. 칠 번 너무 빡센데?
오 번 빌려줘.
어.
에스 이백 조금 더 부드럽게
에스 이백. 이렇게 소프트하게 부탁드려요.
백칠십만.
오. 요.
잘 빌렸다.
<laughs> 좋은데요?
샷.
아이고, 뭐죠 여기는? 심상치 않은데요?
힘들다.
내가 제일 싫어하는 뒤에 풀 있는 상황.
어?
네.
이제
무시해요?
눌러 그냥.
<laughs> 그냥 누르겠답니다. 오, 와우. 킥 좋은 것 같은데?
오, 내려온다.
오, 아니 진짜 붙었어?
붙었다.
그냥 무시해버렸네.
좀 나눠서 생각하는 게 좋아. 그러니까 이게 사실 거리로는 사 미터인데 내리막이 심하잖아.
음,
그러니까 일 미터만 좀 넘게 쳐도 다 간단 말이야.
거의 요 정도? 더 가야 돼요.
어디? 그러니까 이 앞에 가상의 점을 찍는 거야.
요쯤?
어, 거기까지만, 거기 그냥 홀컵이다 생각하고 걷다 친다 생각하면 이 라이랑 내리막이 부담이 안 되잖아.
아, 오케이. 저기에 넣는다. 그치. 아, 오케이, 오케이.
사 미터 다 생각하지 말고 그 앞에만 넣는다 생각해.
요 앞에만.
아, 조금 세다.
아, 좀 세있어, 뭔가.
잘했는데. 그러니까 이러니까 느껴지잖아. 좀 바로 세다는 게.
야.
감사합니다.
나이스 버디.
Thank you, thank you.
샷.
샷.
아, 더 너무 못한다. 나이스. 드로우 치십니까?
노력해볼게요.
오, 좋아요.
<laughs>
아, 드로우.
이게 이게 안 되지.
끼고 칠 겁니까?
아니요.
Let's go. 베러롱. 오. 아!
아, 이게
하하. 야, 벙커 좀 못생겼는데? 되게 고름같이 생겼다.
큰일 났다 방금.
오.
아이고.
야, 와.
아, 너무 성. 셋, 셋.
아야야야야. 나이스 나이스.
아니, 우리 베스트 스코어라니까.
아, 베스트야?
아, 야, 다행이다.
어. 오케이. 샷. 어.
자, 백 퍼센트는 우측으로 나가서
해저드 드롭하는 방법.
<laughs> 뭐죠, 그 감정이 좀 실린 멘트 같은데요.
여기 해저드 라인에 티를 하나 꽂고 한 클럽
두 클럽.
다시 마크 하나 다 놔주고. 여기 라이가 안 좋잖아요.
그럼 최대한 그쪽으로.
최대한, 최대한.
아, 최대한 그쪽으로.
<laughs> 드롭
<laughs> 오! <laughs>
진짜 똑같다.
아, 똑같다. 결과는 살짝 컷을 내실 생각인가요?
네.
벙커 보고 컷. 오, 딱 좋아요. 딱 좋습니다. 근데 사실 너보다 내가 더 문제야 지금.
<laughs> 프로님이 시킨 거니까 기훈이 형이.
<laughs> 그치. 근데 코스에서 해봐야 됐어.
코스에서 해볼 수 있을 때 하는 게 나아.
어.
시즌 끝났으니까 해보고.
그치.
근데 그건 확실히 해야 돼.
음. 뭐?
너가 만약에 계속 느낌이 안 오거나 계속 똑같은 미스만 나.
어. 음.
그러면 무조건 동작을 못 하고 있는 거거든.
그치.
아니면 그게 너와 맞지 않는 걸 수도 있으니까 계속 계속 소통을 해야 돼.
음, 음, 음. <clears throat> 음. 그치.
프로님이랑.
근데 이게 문제가 확실하긴 해. 무조건 고쳐야 되는 거긴 해.
<laughs> 아, 무조건 고쳐야 돼?
내가 삼 년 묵은 단점이라서 어, 닥치고 해야 돼.
그럼 닥치고 해. <laughs>
삼 년 묵은 건데 한두 달 만에 어떻게 고치냐, 그지?
많이 묵혀놨네.
많이 묵혔지.
묵은지네, 묵은지.
<laughs> 묵은지야. 그 임팩트 때 핸드 퍼스트 묵은지야.
임팩트 때 핸드 퍼스트 되는 게 지금 안 좋다고?
너무 밀고 나가서 다 열리면서 탄도가 낮게.
아, 음, 아 맞네. 너 치는 거 보면 한 번씩 너무 좀 밀려나가는 느낌이 있긴 해.
음, 음, 음.
바로 뭔가 빵 치고 더 올라오는 게 아니라 좀 조금 쭉 밀려나가는 느낌이 있긴 해.
그치. 완전. 음. 맞아. 구십칠의 뒷바람. 와. 쇼. 와. 너무 빌렸다 이거. 들어가야 돼. 아.
아, 너 뭐하냐?
<laughs> 와. 아.
이게 어떻게 파쓰리죠? 이백이십육이요? <laughs> 어, 드라이버 가져왔어. 난 진짜 드라이버 쳐야겠다.
여기는 그린 왼쪽, 오른쪽, 뒤로 벙커 다 있습니다.
오! 우와. 요. 지립니다. Nice 파. Wow. 지리는 파. Wow. 샷. Wow. 오, shit. Sexy bro.
감사합니다.
Wow.
백칠십오, 칠 번 뒷바람 어, 뒷바람 믿고 그냥 쳤어.
칠 번이었어? 이글! 오! 이글! Nice 이글! Nice 이글!
어. 사실 더 봤어도 돼.
아, 진짜?
오, 됐다.
오, 들어왔다. 오!
<laughs>
아, 고생했습니다.
수고했다. 수고했다.
고생했습니다.
수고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습니다. 저희는 라운딩 끝나고 연습장에 왔습니다. 네. 이게 제가 하던 거. 음. 바로 들어. 음. 음. 음.
음. 음. 와, 연습장 와서 한 1시간 쳤는데 도저히 못 하겠습니다.
굿바이 샷.
Goodbye shot. Wow. Sexy boy. Bye bye.
좋아.